나이를 먹으니까요, 외롭지 않으려고요. <laughs>
들어가서 제가 배우다 보면 아이가 좀 자극이 돼서 같이 배울 수 있는 기회가 올 수도 있겠다 이래가지고 시작했거든요.
일주일에 두 번씩 만나서 연습을 하는데 그날은 왠지 설레고 또 우리 백인의 오케스트라 단원들 만나고 하니까 즐거워요. 네.
사회생활하면서 뭐 이렇게 하루하루 이렇게 뭐 스트레스 받고 찌든 생활을 하다가 저녁 시간에 와가지고 이렇게 내 취미로 음악을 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큰 기쁨인 것 같아요.
지금 60대 그 도전자들이 별로 없어요.
네.
좀 도전을 해줬으면 좋겠는데 해봤으면 좋겠어요. 전부 다들. <laughs>
창단 연주할 때는 아들이 와서 그러더라고요. 엄마 바이올린 왜 이렇게 못하냐고. <laughs> 그래도 이제 정기 연주회 때는 그래도 1년 배웠다고 아들이 와서 박수 쳐주고 꽃다발도 주고, 예. 그럴 때는 그래도 조금 뿌듯한 감은 있더라고요.
여기는 군에서 하는 작은 오케스트라이긴 하지만 각 파트별로 레슨해주는 선생님도 주기적으로 오시고, 그리고 섬세하게 잘 가르쳐 주시고, 그리고 연말에는 항상 공연도 이제 알차게 지어주시니까 너무 기분 좋게 활동하고 있습니다.
그래서 이렇게 다양한 그 직업군을 가진 분들이 모여서 연주를 하잖아요. 그래서 이제는 그렇게 접해보지 못한 분들을 여기서 만나서 그 다른 게 인간관계를 또 쌓을 수 있다는 점도 좋고, 그리고 저는 이제 바이올린을 배우지만 같이 모여서 합주를 하다 보면 다른 악기의 또 매력도 많이 느끼게 되거든요. 그래서 항상 모여서 그 음악을 같이 할 수 있다는 그런 점들이 매력적인 것 같아요.